정진 글, 임향한 그림. 호두만한 혹이냐고? 천만에. 주먹만한 혹이냐고? 어림도 없지. 흔들흔들 흔들거리는 건 덜렁덜렁 덜렁대는 커다란 혹. 멀리서도 잘 보이는 무지무지 큰 혹. 우와, 진짜 크다. 어? 그런데 잠깐만. 혹부리가 한 명이 아니네. 윗마을에도 혹부리, 아랫마을에도 혹부리. 혹부리 영감이 두 명이네.
윗마을 혹부리는 심통만 부리니 심통혹이지.
맞아요, 맞아요. 심통옥이지.
아랫마을 혹부리는 노래를 잘하니 노래혹이고.
맞아요, 맞아요. 노래옥이지.
그럼 제가 한 곡 불러볼까요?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마을 사람 다 모여서 일할 때면 쏙 빠지는 심술혹부리. 어라? 웬일이지? 오늘은 심술혹부리가 나타났네.
<laughs> 좀 비켜. 할 일 없이 모여서는 노래나 하고 동네 시끄러워서 참.
이런 이런. 저 혹은 심통혹이 분명해. 분명하고 말고. 하루는 아랫마을 노래혹부리가 나무하러 갔다가 깊은 산속에서 그만 길을 잃어버렸어. 이리 기웃 저리 기웃 오르락 내리락 뱅글뱅글 돌아가면 또 그 자리.
아이고, 이 나무가 저 나무 같고, 아, 또 저 나무는 이 나무 같고, 큰일이네, 큰일이야. 이 해는 지고 길은 어둡고, 아, 도대체 여기가 어디가 어딘지. 노래나 하면 좀 무섭지 않을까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어, 어, 여기 이게 웬 집이지? 아이고, 아무도 없어. 이런 곳에 빈집이 있다니. 어, 여기서 밤이슬을 피하면 되겠구나.
그 나와라 와라 뚝딱 뚝딱 나와라 와라 뚝딱 뚝딱.
나와라 나와라 뚝딱. 그 나와라 나와라 뚝딱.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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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소리야 이 밤중에. 어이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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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깨? 도깨비! 이를 어쩐다. 어떡하나, 어떡하나, 이를 어떡하나. 어, 옳지. 여기에 숨어야겠다.
어, 잠깐! 뭔가 이상하지 않아? 냄새가 나.
에이, 뭔 냄새. 맨날 냄새가 난대.
어이, 진짜 냄새 난다니까.
쏘리, 내 방귀 냄새.
헐.
<laughs> 자자, 냄새 이야기 그만하고 우리 이제 배도 부르니까 한판 놀아보자고.
좋지. 아기 상어 뚜루루뚜, 아기 상어 뚜루뚜.
아기 상어 뚜루뚜뚜 뚜루뚜뚜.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상하지 않아?
아닐걸?
그런가? 그럼 다시! 아기 상어 뚜루루뚜, 아기 상어 뚜루뚜,
아기 상어 뚜루뚜뚜 뚜뚜
뚜루뚜루,
아기.
뚜루뚜뚜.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아이고, 이런.
누구야? 노래 부른 게 너야?
나, 나 아니야.
나, 나야? 아, 나 아니지?
잠깐만. 저기 봐, 찾았다.
어이쿠, 도깨비님들, 아무도 안 사는 빈집인 줄 알았어요. 제가 날 밝으면 떠나려고 했는데, 아니, 저 지금 가도 될까요? 제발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영감! 도깨비 나라 빌보드 차트 백 년 일 위 노래를 부를 줄 알아?
어, 물론이지요. 우리 동네 아이들도 다 아는걸요.
오, 대박. 정말이야? 어서 불러봐봐. 우리는 일 절밖에 모른다고.
어, 그럼 어린이 여러분, 우리 모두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혹부리는 도깨비들과 밤새 노래를 불렀어. 우렁우렁 우렁찬 혹부리 영감 목소리는 듣기도 좋았지. 도깨비들은 삼천칠백사십이 번이나 잔치를 했지만 이렇게 신나는 잔치는 처음이었어.
손이 시려워
꿍, 발이 시려워
꿍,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꽁꽁.
아유, 아이고, 이런 날이 밝았네.
영감, 그 노래 우리에게 파시게 아주 마음에 쏙 들었어.
그래, 그래. 우리한테 팔어.
아니, 도깨비님들, 아, 모래야 노, 목청에서 나오는데 어찌 팔겠습니까?
어허! 어디서 거짓말하는 거야? 우리는 목청이 있지만 그런 노래는 절대 안 나온다고.
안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 노래 팔아라.
아이고, 이 목을 내놓으라 하면 어떡하지? 아휴, 무서워라. 여기 큰일 났네. 아, <clears throat> 도깨비님들, 노래는 많이 부르면 저절로 잘 부르게 된답니다.
흠, 거짓말 마. 우리는 백사십오 년 동안 노래만 불렀어. 하지만 소용이 없었어.
어디에 노래를 숨겼지? 여기? 여기?
아이고, 아닙니다.
여기? 여기야?
나 알았어.
아니에요.
영감 돈을 원하는 거야? <laughs> 우리 할 수 있잖아. 금 나와라 와라 뚜.
금 나와라 뚜따.
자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다 줄 테니까 노래 팔아라.
아이고, 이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응? 저거야, 저거 바로 저거라고. 노래는 저 혹에서 나오는 게 분명해.
아이고, 아닙니다요. 아니에요.
혹부리 영감이 도리질을 쳐도 도깨비들은 믿지 않았어. 도깨비들은 혹을 떼서는 신이 나서 우르르 가버렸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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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내 혹, 이 혹이 없어졌네. 이럴 수가. 살다 보니 참 별일도 다 생기는구만. 신기하네. 아프지도 않게 혹이 사라지다니. 경사났네. 경사났어. 아, 동네 사람들.
파주대 자네 아랫마을 혹부리 영감 보았는가? 아 글쎄 혹 굴러오고 혹 떨어지고 경사가 났더군.
그러게요. 착하게 살더니 복 받았네, 복 받았어. 그런데 도깨비 솜씨 좋은 것 좀 봐요. 어찌 저리도 감쪽같이 없었을까요?
<laughs> 뭐야? 혹 팔아 부자가 됐다고? <laughs> 그럼 나도 혹 팔러 가야지. 아, 저리들 비켜!
소문 들은 심술 혹부리도 부랴부랴 지게지고 허겁지겁 산으로 갔지.
어휴, 심심하다. 배도 고픈데 이것들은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이쪽에서 오려나 저쪽에서 오려나?
도깨비들을 애타게 기다리던 심술 혹부리 영감은 그만 스르르 잠이 들고 말았어요.
도깨비 빤스는 지기워요. 튼튼해요. 도깨비 빤스는 지기워요. 튼튼해요.
아이고 아이고, 도깨비님들 어서들 오시게나. 왜 이리 늦었는가? 자자자, 이 노래 혹도 사시게나.
하하하, 그게 노래 혹이라고?
아, 그럼 그럼. 여기에 인기 있는 노래가 천곡이나 들어있다고.
<laughs> 와우! 이런 거짓말쟁이를 보게. 그렇게 좋은 혹이라면 옛날 당신이나 가자!
어, 어이구, 이게 뭐야.
<laughs> 거짓말쟁이 꼴 좋다.
아이고, 보물은 안 생기고 혹만 얻다니 이 일을 어찌할꼬. <laughs>
왼쪽에도 혹이 하나, 오른쪽에도 혹이 하나. 턱 밑에 혹을 주렁주렁 두 개나 달고 쌍혹부리는 새벽에 살금살금 마을로 내려왔어. 일찌감치 일하러 나오던 사람들은 모두 쌍혹, 쌍혹을 보고 깜짝 놀랐지.
아이고, 저런 저런 쌍혹이 되었네.
아이고 머니야. 어우 세상에 무겁지는 않아요?
아니야. 한쪽에만 혹이 있을 적에는 고개가 기우뚱하더니 이제는 고개를 똑바로 들게 되었다네. 응? <laughs>
남 앞에서는 허허허, 혼자서는 흑흑흑. 쌍혹부리 속병이 나서 밥맛도 맹탕, 심술도 맹탕. 쌍혹부리가 화병으로 드러누워 버리자 동네 사람들이 찾아와 쌍혹부리에게 죽을 떠먹였어.
아휴,
일어나 봐요. 아유, 빨리 빨리 이것 좀 먹어요. 힘이 나야 심술을 부리고 다니지. 이거야 원. 온 동네가 심심해서 살겠어요?
에이구, 음. 혹이 두 개니 심술도 두 배로 부려야지. 어서 일어나시게.
아니요.
아이고 이런, 내 혹을 붙이고 살다니 미안해서 어쩌나.
혹 뜬 영감도 쌍옥부리 영감의 소문을 들었어. 혹을 뜬 영감은 쌍옥부리 집에 몰래 몰래 쌀을 갖다 주곤 했지. 혹을 뜬 영감은 전과 다름없이 늘 흥겨운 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살았단다. 두둥실 보름달이 뜨는 밤이 되면 도깨비들이 생각났지.
아, 오늘도 달이 참 밝구나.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기 상어 뚜루뚜루. 하, 그 도깨비들은 노래를 좀 배웠을라나.
어쩌나 어쩌나 이 일을 어쩌나. 도깨비들은 아직도 노래를 부르고 있대. 매일 똑같은 노래로 잔치를 하고 있지. 그것도 일 절만 계속 부르는 거야. 도깨비들은 새 음악 선생님이 필요해. 이제 노래혹은 없어도 된단다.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어여쁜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자상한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할아버지 상어.